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월 십삼일 월요일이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LS마린솔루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트럼프와 시진핑이 무역 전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코스피와 이 코스닥 하락의 움직임 나와주면서 이 LS마린솔루션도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의 움직임 나와주었는데, 제가 보는 건 지금 이 하락의 추세 끝내주고 난 다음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가 있겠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께 분석 좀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저는 지금 이 위쪽에서 물리신 분들 계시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이 대응 꼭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 꼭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여러분들 탈출하실 수 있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이 무조건 LS마린솔루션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로 보시게 되면 지금 이평선 있죠. 이 빨간색이 이십일선, 초록색이 육십일선, 검정색이 이백사십일선입니다. 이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로 상승의 흐름 가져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서 약간 횡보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횡보가 끝나고 저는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는 종목이고, 지금 매물대가 아래쪽에서 가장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하락의 움직임보다 상승의 움직임 가져갈 수 있겠다. 요거 꼭 확인을 해 주시고, 자, 여기 재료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후에너지부 출범으로 에너지 고속도로 급물살을 탔다. LS마린솔루션 기대감 확대된다라고 하는 재료가 나와 있는데, 이 LS마린솔루션과 같이 가는 종목 바로 대한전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대한전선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LS마린솔루션도 좋은 재료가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의 움직임 가져갈 수 있다. 요거 꼭 확인을 해주시고, 지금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추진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해저 초고압 직류 송전 케이블 시공 경험을 보유한 LS마린솔루션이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이다. 이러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은 호남에서 생산한 재생에너지 있죠. 이걸 수도권으로 보내기 위한 육백이십 킬로미터 길이의 해저 초고압 직류 송전 케이블 구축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총 사업비 중 상당 부분이 이 해저 케이블 포설과 관련되어 있는데, 이 LS마린솔루션이 국내 유일의 장거리 해저 초고압 직류 송전 케이블에 대한 포설 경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업에서 이 독점적인 위치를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이 장거리 해저 초고압 직류 송전 케이블 포설을 수행할 수 있는 기업은 소수에 불과하는데, 여기에 대한 기술적인 경쟁력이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기사가 이 단기 실적에 대한 개선과 함께 이 성장 모멘텀이 동시에 작용하는 긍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사업 추진에 대한 국가의 핵심 인프라 사업에서 계속 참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수년간 안정적인 매출이 발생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주가에 아주 긍정적인 흐름으로 작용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적으로나 재료적으로도 너무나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하락의 움직임 끝내고 조금씩 상승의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자주 보는 이 트레이딩뷰 차트로 LS마린솔루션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러한 상승의 흐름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 지지가 어디 부근에서 되었다, 그 전에 저항을 받았었던 이 부근에서 지금 가장 강력한 지지 해주는 부근이었기 때문에 요 하락의 움직임 끝내고 분명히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가 있겠다. 그리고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주는 흐름 나왔었기 때문에 이러한 땅바닥의 모양도 여러분들 꼭 확인을 잘 해주시면서 어떠한 흐름 보여줄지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 그 전에 저항받았던 부분이죠. 이 저항을 뚫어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지지를 만든 이 LS마린솔루션의 주봉 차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것은 이 상승 한 파동이 나왔는데 하락 이 파동이 나왔다. 그러면 마지막 삼 파가 나올 차례인데 지금부터 삼 파가 나오겠다. 요거 꼭 알고 계시고요. 여기에서 쭉쭉쭉쭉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도 있지만 조금 내려온다면 여러분들 매수 찬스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타점들 나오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원래는 제가 제 영상에서 이렇게 타점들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타점을 말씀드리면 제 영상을 보고 다른 주식 유튜버가 가격을 말해버리는 그러한 일 때문에 수급이 조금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만 이러한 타점 알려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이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들 계실 테고 이러한 상승의 흐름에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요거 두 개 알려드리겠다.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LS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전부 다 받아가 주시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챙겨 주셔라. 여러분들 세력의 흐름에 털리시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에 들어가시면서 매도까지 정확하게 해 주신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수익 한번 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하락의 움직임 따라서 제가 이렇게 선 하나 그어놨습니다. 그동안 여기에서 저항받았던 이 저항 라인인데 이 저항 라인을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정확히 저항 라인 뚫어주면서 지지해주고 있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지 받아주면서 상승의 흐름 가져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확한 타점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LS마린솔루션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 물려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대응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영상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란 있습니다. 자, 여기 더보기란 들어가시면 저 신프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는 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유 종목 진단 요거 눌러 주시고 성함 적어 주시고요. 연락처 적어 주시면 되는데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여러분들 성함과 연락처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물려 계신 종목 여기 적어 주시면 끝나는 거고요. 제출까지 해 주시면 완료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물리신 종목에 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꼭 탈출해 주시면서 제가 좋은 종목 추천드릴 테니까 이 종목으로 같이 한번 수익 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종목별 투자자 현황 보시게 되면 지금 투자 심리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LS마린솔루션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좋은 폭등의 움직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꼭 확인해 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개미들이 이 세력들한테 계속 털릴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셔가지고 세력과 같이 수익 한번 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고, 자, 이 세력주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 주면서 그동안 저항이 나왔었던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고 난 다음에 바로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라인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이 바로 세력주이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육백이십삼 퍼센트의 아주 높은 수익률 올리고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종목으로 이렇게 조금씩 수익 내는 종목이 있고, 이 세력주처럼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종목과 장기 종목 나눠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나눠주시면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세력주들 꼭 다 받아가시고요. 이 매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잃지 않는 매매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좀 강조를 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바로 세력주인데 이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준 종목입니다. 자, 여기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는 거 계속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저항 라인을 테스트했었는데 이 테스트한 자리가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고 엄청난 급등을 해준 종목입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이 세력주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력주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얻어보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세력주들 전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로 아주 큰 수익률 올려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자료집도 백 퍼센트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 페이지 수가 백삼십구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이 자료집 꼭 마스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 어떤 것이 있느냐 보시게 되면 자, 이런 보조지표와 이 엘리어트 파동에 대한 이론, 그리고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머리에 차츰차츰 입력해 주시면 차트에 대입하시면서 돈 벌어 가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제가 말씀드립니다. 차트 분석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고 절대 맹신은 금물을 하지만 차트는 과거의 패턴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 나왔던 차트의 움직임 미래에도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하셔서 눈에 익히시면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움 되실 거다. 이렇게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가장 중요한 말, 차트를 알면 추세 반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던 추세를 언제쯤 저점 나오고 여기에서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 예상이 되기 때문에 꼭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일 기본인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 바닥을 계속 뚫지 못하는 요 부분을 지지라고 우리는 말하고 있고, 이 천장을 뚫어주지 못하는 이 부분을 저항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저항 부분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지지하는 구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지와 저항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앞부분에 제가 정리를 해 놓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 매물대 이런 것들 제가 다 설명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정배열과 역배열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까지 제가 이렇게 정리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준비한 자료집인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셔라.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다, 나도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받아가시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기초를 아셔야 조금 더 심화 과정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자료집 받아가셔서 공부해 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LS마린솔루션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수익 좀 내시라고 정말 열심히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아직까지 수익 안 나신 분들 계시다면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꼭 대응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돈 잘 지켜주시면서 주식 매매해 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